칠 번이 얘들아 계산이 좀 안 되는 친구들. 그러니까 칠 번 같은 게 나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, 이거는 얘들아 어떤 오 번 비슷하게 뭐 어떤 야 이거 이 테마니까 이건 풀어야지 이런 거랑 좀 달라. 이런 게 얘들아 제일 무서운 거야. 복소수의 경험치 아니니? 솔직히 이거 제곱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제트제곱이 몇 나와?
마이너스 I.
마이너스 i가 나오고, 이 정도는 너희가 얘들아 암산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얘들아 가줘야지 돼.
I.
맞니 얘들아? 근데 이거는 뭐 너 이거 하면 이거 할 수 있어 이렇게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니잖아, 그지? 그래서 너희가 z제곱이 마이너스 i니까 얘가 몇이야? 마이너스 i면 이건 제곱하니까 몇이야?
I.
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야, 일 아니야?
마이너스 일.
그 다음에 제트 육승은 이렇게 곱하면 제트 육승 나오지 않아? 그럼 곱하면 몇이야 얘들아? 플러스에 i.
I.
제트 팔승은 얘를 뭐 해주면 돼? 제곱하니까 얘들아 몇이야? 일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 다음에 사십승은 얘를 몇 승 하면 되는 거야?
네.
오 승 하면 되는 거니까 또 몇 나와? 일. 그래서 여기가 싹 다 없어지니까 정답은 몇 되는 거야? 일. 이런 것들이 거의 그냥 뭐 암산하다시피 나오는 게 좀 정상이 아닌가 이런 좀 내가 생각이 좀 들기는 하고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